상쾌한 토요일 아침 여러분들 뭐하고 계십니까? 저는 지금 한강에 나와 있습니다. 지금 이 한강에 많은 사람들이 아침부터 운동을 하고 있고 또 한강에 많은 꽃들이 피어 있습니다. 한강의 좋은 풍경들을 여러분들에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러분들 4월 <clears throat> 첫째 주 토요일 어떻게 보내고 계십니까? 저는 오늘도 상쾌한 한강바람을 가르며 자전거를 타러 한강에 나왔습니다. 여러분들, 지금 바람이 많이 불고 있습니다. 날씨가 좀 제법 쌀쌀하네요. 자, 코로나19가 좀 장기전으로 지금 치닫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 사회적 거리두기가 좀 더 진행된다고 그러는데 이럴 때일수록 여러분들 운동 게을리하지 마시고 또 자기관리와 자기개발을 꾸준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 미국의 상황이 굉장히 좋지가 않다고 연일 소식이 들려오고 있는데요. 이럴 때일수록 마스크 꼭 착용하시고 또 위생 철저히 하셔서 손 씻기를 철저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벚꽃들이 주변에 아름답게 폈는데 지금 사회적 거리두기 때문에 벚꽃 구경도 할 수 없고 또 여러 가지로 봄이 왔는데 봄이 참 진정한 봄은 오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이럴 때일수록 여러분들 용기 잃지 마시고 항상 긍정적인 마인드와 긍정적인 자세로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오늘 반포를 경유해 가지고 한 1시간 반 정도 라이딩을 할 예정에 있습니다. 항상 자전거를 타면서 음악을 들으면은 무언가 에너지가 샘솟는 것 같고 또 새로운 또 아이디어가 또 떠오르게 되고 또 삶의 활력소와 기쁨이 되게 되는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도 자기만의 그러한 삶의 기쁨과 활력소가 되는 무언가를 찾아서 오늘 그 토요일 이 시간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저는 또 자전거를 타고 이동하기 위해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그러면 오늘 하루도 즐겁게 출발하십시오.